오월 십이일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 말씀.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어, 에스겔서 일 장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간이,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의 시간이 하나님의 그 이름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시간보다 여전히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하나님보다 더 앞세우고 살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사랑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부르짖음도 없고 회개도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자녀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흡하는 모든 순간이 어떻게 보면 불순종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아닌 것에 더 마음을 쏟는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실망만 드러내고 있는 삶의 모습이 이날 우리의 모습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오늘 우리의 모든 호흡과 시간과 삶의 내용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증명하시고 확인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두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목적으로 하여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깨닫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날에 오늘 우리에게까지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시간이 단 하나도 변하지 않았고 여전히 죄가 어둠이고 흑암이고 혼돈이며 무질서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조차 모르고 어둠 속에서 여전히 허덕이고 있는 그 시간 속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 안으로 들어오셔서 내가 그 시간 그 자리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내시겠다고 이날에 선언해 주십니다. 그 모든 호흡에 하나님의 호흡이 너와 함께 동행하신다고 약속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날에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 하심의 대상이 그렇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너 하나님의 교회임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모으시고 회복시키셔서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을 분명히 드러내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진심이고 진실하심임을 이날에 확인해 주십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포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세상의 가치들 속에서 혼돈이고 혼란이고 그 선택의 갈등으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결국 안목의 정욕으로 육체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이 그 가치의 전부인 것으로 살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목적이 무엇인지가 오늘 이 시간에도 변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하심과 끝까지 사랑하심의 그 확인으로 이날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 어느 때라 할지라도 달라지지 않았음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시간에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이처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진심으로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진실된 사랑을 알라는 것입니다.
시글락에서 통곡하며 울었던 그 다윗의 시간을 보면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둔 그 시급한 순간에 있었던 그 다윗의 시간을 보면서, 그리고 끝까지 나를 죽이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위협하고 힘들게 했던 사울 왕 앞에서의 그 다윗의 시간을 보면서 그 어느 시간이라 할지라도 먼저 내 경험, 내 생각, 내 감정, 내 지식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먼저 다윗과 같이 묻자와 이르되의 그 시간에서 벗어나지 않았던, 그래서 결국 그의 끝자락의 시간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로 고백했던 그 다윗의 믿음의 역사와 신앙의 이야기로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로 머물러 있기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어느 때의 시간이 지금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엎드려 돌이켜 회개함으로 회복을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으로 진정 하나님의 진실된 사랑을 알아가는 하루로 살아내는 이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기보다는 여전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곳에만 흔들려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지식으로 판단해서 하나님보다 나를 더 드러내고자 하는 시간에서 돌이키지 못한 이날의 내 모습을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십니다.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으로 돌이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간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회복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어느 때라 할지라도 먼저 묻자와 이르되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는 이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